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물리치료사 공물단지입니다. 불경기에 취직하기 힘드신 선생님들을 위한 영상을 찍기 위해서 고민하다가 많은 선생님들이 궁금해하신 과연 물리치료사로서의 안전빵은 몇 학점일까 라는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중간 기말고사 때 도서관에서 밤을 새거나 코피를 흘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과연 나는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우연히 찾게 된 족보를 나 혼자 보기 위해서 그렇게 숨겼을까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조금 추상적인 질문을 많이들 하십니다. 물리치료사로서 안전빵 학점은 어느 정도 되나요? 사실 이 질문 자체는 너무 추상적이라서 답변을 드리기가 힘들겠네요. 학고를 받지 않고 졸업을 하면 뭐 졸업에 대한 안전빵은 학고 받지 않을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럼 대학병원과 같은 상급병원을 지원하기 위한 안전빵 학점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이건 누가 딱히 이 점수다 하고 정한 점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대학병원에서 모집 공고를 올릴 때 삼 점 영 이상, 삼 점 오 이상이라는 조건을 내걸게 된다면 삼 점 오를 받든 사 점 영을 받든 그렇게 학점에 대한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건은 말 그대로 조건이기 때문에 충족만 한다면 이후에는 점수가 아닌 면접과 경력 등이 더 합격을 하는데 영향을 준다는 말이죠. 하지만 이건 대학교에서 면접을 보는 분들이 아니라면 확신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단지 제가 대학병원에서 실습을 하면서 실장님들에게 들었던 내용과 주위의 소문, 정보 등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조금 시선을 돌려서 그럼 편입을 하기 위해서 안전빵은 몇 학점일까요? 이건 답이 없습니다. 높을수록 좋습니다. 편입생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전학교에서 이 학생이 얼마나 성실히 학교를 다니며 공부하였나, 즉 전학교 학점만을 가장 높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편입이 학사 편입에 비해서 더 학점이 중요하다는 정보쯤에서 편입학 학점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일반적인 병원, 종합병원 같은 곳은 학점이 얼마나 되어야 할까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병원급에서 학점을 많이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를요. 저는 전체 학년 평균 학점이 삼 점 오 정도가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높은 학점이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낮은 학점이기도 합니다. 졸업 후에 거의 열 번이 넘는 면접을 봤지만 서류에서 떨어진 경우도 엄청 많았고 서류를 통과한 적도 많았습니다. 면접을 붙었을 때마다 같이 면접을 봤던 분들과 나름 친해졌다고 생각해서 학점을 조심스레 여쭤보니까 종합병원 지원을 했을 때는 이 점 영대의 학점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다니고 있는 병원의 경우 학점을 보지 않고 채용을 하는 경우가 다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합병원에 붙었다가도 퇴사를 하고 병원에 가시는 분들이 있고 병원을 다니다가 상급병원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상급병원, 종합병원이라서 좋고 의원이라서 안 좋다는 생각보다는 나에게 맞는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학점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상심하거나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물리치료사 안전빵 학점은 몇 점일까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